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예배하는 복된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예배를 통하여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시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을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9월 한 달 동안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변화하는 계절 속에서 변함없이 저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느낍니다. 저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평안과 안식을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할진대 그 은혜를 잊고 내 힘과 내 지혜와 내 노력으로 얻은 것처럼 교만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물질의 유혹에 쉽게 마음을 빼앗겨 흔들릴 때가 있었음도 고백합니다. 저희의 연약함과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변화된 삶을 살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는 말씀처럼 저희의 삶이 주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모든 생각과 행동이 주님께 합당한 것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진리가 우리를 통해 흘러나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가 새롭게 도약하고 부흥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올해 목표하고 주님 앞에서 다짐하였던 모든 계획들을 가꾸고 발전시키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신앙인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결코 버림을 받지 않는다 하였사오니 인생이 내 뜻대로 풀리지 않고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강하신 손을 놓지 않게 하시고 그 누구보다 그 어떤 지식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사 세상의 것을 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시간이 지나도 성장하지 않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아닌 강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많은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하옵소서. 주어진 시간들을 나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는 데 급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한 헌신에 시간을 투자하게 하옵소서. 풍성한 은혜로 채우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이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의 통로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저희들이 변화받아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언어가 변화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헌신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남은 한 주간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배 가운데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